저희 부부는 결혼 3년 차입니다. 답답한 마음에 글을 올립니다. 저희 집안은 아버지와 어머니, 9년 차이나는 형님들이 두 분 계시고 38살인 제가 늦동이 막내라 부모님이 연세가 많습니다. 위에 형님들이 장가를 안 가서 저희 부모님이 우리 부부에게 기대가 많으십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 와이프는 부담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옛날 사고 방식과 고지식한 면을 가지고 계시고 상처도 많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님께서는 상대방을 생각 안 하시고 막말을 많이 하십니다. 그 막말에 와이프가 참다 참다 터진 것 같습니다. 대략 간략하게 쓰자면 첫 번째 결혼할 당시 어머님께 장모님과 장인 어른이 이혼하셨다고 말씀드렸더니 와이프에게 너희 집 콩가루 집안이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장모님과 처형이 저희 결혼 전 암수술했다고 부모님께 얘기했더니 어머님 하신 말씀이 우리 집안은 대대로 암 환자 없다고 나중에 자식 낳아 암 걸리면 너의 친정 식구 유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 와이프가 콩 알레르기가 있는데 결혼하고 첫 생일날 콩떡을 맞추어 주셨습니다. 네 번째 저희 이사하는 날 어머님이 와이프에게 전화로 옛날 말에 친정 식구들이 이사하는 날 오면 못 산다고 어머님이 오셨습니다. 다섯 번째 추석날 저희가 아직 애가 없는데 어머님이 와이프에게 나이 속이고 결혼한 거 아니냐고 왜 애도 못 갖냐고 내 새끼는 병신 아니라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터졌습니다. 그 뒤로 집에 와서 와이프는 전화도 안 하고 어머니 전화와도 전화도 안 받고 제가 전화하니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와이프 삐졌냐고 삐졌다고 애기하니 크게 노하시고 화내시고 명절날 오지도 마라 하십니다. 와이프도 와이프 성격이 있어서 어머님고 저럴 때마다 저랑 다투고 평소에는 사이가 좋은 동갑내기 부부인데 저럴 때마다 사이 안 좋아지고 어머님과도 중간에서 애매하고 답답하고 그렇습니다.